보풀 제거의 끝판왕 사용 후기가 증명한 필수 아이템. 옷장 속 잠자는 옷들의 놀라운 변신. 메이드조이 MX 이백 프로페셔널 보풀 제거의 게임 체인저입니다. 소중한 옷들이 보풀 때문에 헌 옷처럼 보여 속상하셨나요? 어렵게 보풀을 제거하려다 오히려 옷감만 손상시키고 실망했던 경험, 이제는 과거의 일입니다. 이제 옷감 손상에 대한 걱정은 완벽하게 내려놓으세요. 메이드조이 보풀 제거기 MX 이백은 세탁 전문가들이 극찬한 압도적인 성능과 완벽한 마무리를 선사합니다. 혁신적인 다이아몬드 육중 칼날과 파워풀한 모터가 어떤 종류의 보풀이든 옷감 손상 없이 신속하게 제거하여 새 옷 같은 컨디션을 선사합니다. 직관적인 삼 단계 속도 조절과 인체공학적 디자인으로 누구나 손쉽게 프로페셔널한 보풀 제거 경험을 만끽하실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 제품을 경험하신 고객분들은 코트, 니트 등 어떤 소재든 새 옷처럼 드라마틱하게 변신하는 마법 같은 순간을 공유해주셨습니다. 가벼운 무게와 편안한 그립감 덕분에 장시간 사용해도 손목 부담 없이 편리하다는 극찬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이제 더 이상 세탁소에 맡길 필요 없이 메이드조이 MX 이백으로 집에서 직접 프로페셔널한 깔끔함을 경험하며 당신의 스타일을 업그레이드하세요.